백발을 치료하고요, 머리칼이 나게 한다는 오동나무 잎차를 준비하겠습니다. 로부터요, 오동나무는 뿌리, 잎, 꽃, 열매 등 모든 것을 약재로 활용했고요. 장소로운 고급 나무였죠. 특히나 오동나무 잎은요, 동엽이라고 해서요, 큰 종기, 종창, 타박상, 머리칼이 나게 하는 발모에 도움을 주는 그런 약재로 활용했습니다. 지금 오동나무 껍질을 벗기고 있는데요. 이것은 동피라고 합니다. 물론 약성은 비슷하고요. 또 오동나무 잎이나 껍질은요, 미역국을 먹고 체했을 때 먹으면 낫는다고 합니다. 오동나무 가지는요, 부러뜨려 보면 속이 저렇게 빨대처럼 비어 있습니다. 모친 상을 당했을 때 짚는 지팡이가 바로 저 오동나무 지팡이입니다. 부친상을 당했을 때 짚는 지팡이는 대나무 지팡이죠. 두 가지의 공통점은 속이 비었다는 것입니다. 정성을 다해 자식을 키우고 남은 것은 껍질밖에 없는 그런 부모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동나무는요, 방충, 해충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요, 가구도 만들었지만은요, 옛날 민간에서는요, 재래 화장실, 우리는 막 퐁당면소라고도 했었죠. 오동잎을 덮어서요, 해충과 냄새를 제거하는 그런 용도로도 썼습니다. 밥솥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저 재료를 발효를 시키려고 합니다. 한지를 깔고요. 재료를 다 넣고 수분과 함께 열두 시간 이상 발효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발효를 해도 되고요. 생잎을 따로 말려도 좋고요. 또 팬에 덮어도 괜찮습니다. 건조기에 말린 것을요, 습기 제거와 맛내기, 향내기, 입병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지를 두 겹으로 깔고요. 재료를 올려서 습기 제거에 들어갑니다. 제일 낮은 온도에서부터 시작하고요. 뚜껑을 닫아서 습기가 올라오면 매번 닦아내는 그런 반복 작업입니다. 뚜껑에 습기가 맺히지 않으면요, 온도를 한 단계씩 올려가면서 습기 제거를 합니다. 혹시라도 온도 조절이 잘못되거나 아니면 교반 작업이 잘못돼서 밑에 눌어붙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사 배속 촬영을 했고요. 이게 사실 지루하고 힘든 작업입니다. 하지만은 질병을 예방하고요. 치료에 좋은 전통 생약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보온에서요, 열두 시간 이상 발효를 거친 재료는 건조기에 말리겠습니다. 줄기, 잎, 껍질 발효가 잘 됐는데요. 발효를 하고 나면 색상이 좀 검게 돼서 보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발효된 것은요, 건조할 때 그윽한 향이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시 수분 날리기, 맛내기, 향내기 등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배속 촬영이고요. 온도 조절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오동나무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봉황새는 오동나무가 아니면 둥지를 틀지 않고요. 대나무 열매가 아니면 먹지 않는다. 이 이야기 또한 상서로운 봉황을 빗대서요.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한 것을 말하고요. 또 크게는 음과 양에 대해서 얘기하는 듯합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선산에 소나무를 심고요. 딸이 태어나면 밭에 오동나무를 심는다고 했죠. 딸의 혼수품으로 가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동나무 가구를 짜려고 하는 거겠죠. 습기 제거, 맛내기, 향내기가 끝나고 나면요, 입병을 합니다. 이렇게 차를 준비해 놓으면요, 간단한 질병 정도는 내 몸 정도는 내가 챙길 수 있지 않을까요?